네, 이슈 종목 분석 한창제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창제지 뭐하는 회사인지 볼까요? 네, 마밀라 판지와 백판지의 제조, 도매를 주요 사업을 하고 있고요. 제조 산업은 원재료 투입부터 각종 공정까지 일괄화 자동화가 추진되는 자본적, 집약적 장치산업이죠. 이 관련돼서 모든 부분들을 한 공정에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 한창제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택배 관련 수요와 소득 수준 향상에 따라서 포장재 고급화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원가 절감, 여러 가지 매출 확대 노력에 기울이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닐라 판지는 담배와 식품, 약품, 화장품 이런 기계, 기구 등의 외함이나 이런 서적의 케이스, 심지용으로 사용되는데 이 관련된 포스트카드라든가 이런 것들도 마닐라 판지의 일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지업종 이슈가 되고 있죠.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11월 25일부터 27일까지 500명이 넘는 모습이었고 주말에 다소 주춤했습니다만 12월 1일부터 12월 3일 600명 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수도권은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높인 지 열흘이 지났습니다만 아직까지 감염 확산이 진정되지 않는 모습이죠. 겨울철이기 때문에 실내가 좀 밀폐되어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확산세가 꺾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그동안의 피로감 때문에 좀 둔감한 모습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부산을 포함해서 경남권까지 확산세가 심상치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경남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일주일간 하루 평균 48명 이상이 나오고 있고 60세 이상도 수도권을 제외하고 가장 많은 14명이 가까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하튼 간에 제지업종 전반적으로 한창제지를 포함해서 국내 제지업계가 호황을 좀 보이고 있죠. 온라인 쇼핑과 음식 배달이 늘면서 집콕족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인터넷, 모바일 기기가 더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박스용 백판지 수요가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렇다면 한창제지 볼까요? 한창제지가 올해 그 신풍제지 제조설비를 인수했습니다. 이 백판지 제조설비를 인수하면서 이 점유율이 3위까지 올라가는 모습이었죠. 1위는 한솔제지고 2위는 깨끗한 나라, 약 40%와 26% 각각 1, 2위를 차지하고 있고, 한창제지가 19% 수준까지 오르면서 백판지 업계 3위로 등극되면서 캐파도 좀 늘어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적을 봐야 되겠죠. 이 3분기 누적 실적을 기준으로 한 올 매출액과 영업이익 전망치입니다. 자, 매출액 1740억, 영업이익 168억, 순이익 118억을 전망하고 있죠.
자, 현 주가 수준 2430원대 수준인데, 네, PER 12.4배 거래되고 있습니다. 2년 평균 PER이 21배를 적용받았었고, 자, PBR 보면 현 주가 수준이 PBR 1.68배 수준입니다. 2년 평균 PBR 2.1배 적용했을 때 3,200원과 PER로는 4,200원대 이론적인 valuation 가치가 산정된다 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주식을 볼 때 이런 기본적인 가치도 여러분들 같이 적용해서 주식을 봐야 되겠죠. 자, 최근 수급 보면 뭐 개인이 매수가 좀 들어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네, 12월 3일 외국인이 84,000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매수 주체 외국인들의 모습을 보면 단기 매매 형태가 좀 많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자, 그렇다면 조정 시의 매수 관점이 충분히 유효한 그런 종목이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 주가를 볼까요? 네, 최근 주가가 우상향 정배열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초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 2,500원대까지 이상 상승했습니다만 약간 눌리는 모습을 보였고, 보통 이제 주도주들이 강세를 보인 이후에 그 다음 그 이길에 움직이는 특성이 많기 때문에 한창제지도 기대감이 좀 큰 그런 모습으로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거래량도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목표가는 2,700원에서 3,000원까지의 목표가를 설정해 드리겠고, 손절가는 2,300원 하회 시에 손절을 대응하신다면 이 종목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그런 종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기술적으로 7일 이평선을 설정해 드렸는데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 갭이 있을 때는 네, 7일 이평선을 지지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이제 한창제지의 사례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제시한 목표가 시나리오 준수해서 대응하시는 전략이 네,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가공략주 매매비책을 쓴 저자로서 여러분들께 자, VIP 회원들 수익률 공개하기 전에 공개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VIP 체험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자, VIP 회원들 11월 수익률입니다. 95.1%의 누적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12월 달에도 현재 14%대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현재 VIP 무료 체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본 체험을 통해서 진정한 투자 전문가의 투자 전략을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